예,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예, 휴일 잘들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무도 <laughs> 잘 안 알려주는 이야기 하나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좀 드릴게요. 또 어떤 분들 입장에서는 이 내용을 듣고 조금 정말 삼성전자가 정말 그래? 좀 쇼킹한데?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삼성전자 전략에 대해서 무슨 전략이냐? 디램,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전략에 대해서 삼성전자 내부적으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가고 있는지, 물론 여기 이 안에는 썰도 좀 포함이 되어 있지만 그래도 기본 자료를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요 휴일날 딱 들어보시면서 따뜻한데 누우시거나 앉아서 그냥 상식적인 차원에서 한 단계 레벨업 시켜드리는 시간, 예, 편안하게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썰로 가더라도 기본 데이터로 가야 되겠죠. 자, 일단 요 삼성증권 보고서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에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데일리에서 나온 건데요. 삼성전자 파운드리 점차 확대, 디램 가격 조절은 점점 더 중요. 자, 여기서 우리 포인트는 뭐냐면 삼성전자가 어떻게 디램 가격을 조절을 하는지, 수익성을 어떻게 개선해 나가는지 그 부분 여러분들에게 함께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다들 아시는 것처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뭐 테일러시의 파운드리 공장을 짓는 것들 포함해서 어떤 그 메모리 반도체에서 시스템 반도체 영역인 파운드리 사업으로 중심 이동이 다시 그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물론 LSI 사업부의 뭐 AP라든지 그 다음에 이미지 센서 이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삼성전자 시스템 사업부는 핵심은 파운드리죠. 그래서 삼성전자의 또 목표는 뭐냐면 파운드리에서 3년 내에 어느 정도 성과를 내는 게 목표다. 자, 여기서 3년 내에 성과는 뭐냐면 파운드리에 지금 뭐 10조에서 20조 정도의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데 3년 내에 영업이익이 10조 정도 이상 투자한 금액만큼의 영업이익 나오는 게 이제 삼성전자 목표겠죠. 예, 그렇게 치면 삼성전자가 내년에 분기에 한 이쪽 시스템 사업부에서 한 1조 정도의 영업이익, 분기에 1조입니다. 그러면은 1년에 한 4조, 많게는 5조가 되겠죠. 요게 한 3년 내에 한 10조짜리 영업이익률을 만드는 게 삼성전자의 목표다. 여러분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여기까지 여러분들 혹시 이해를 하셨다면 한 발짝 더 나아가서 지금 현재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은 매년 한 10조 원 중반의 설비 투자가 지금 들어가고 있죠. 10조 원 이상의 설비 투자가 들어가고 있는데 영업 흐름은 실제로 이제 돈이 우리 쪽으로 오는 것은 뭐 한 4조, 내년 기준입니다. 이거는 내년 4조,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한 1조에서 2조 원 정도, 내년부터는 한 4조, 많게는 5조까지를 바라보고 있어요. 그래서 한 매년 한 6조에서 많게는 한 8조 정도의 네거티브 잉여 현금 흐름, 마이너스란 말입니다. 네거티브 잉여 현금 흐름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사실은 같은 삼성전자 반도체 매출이나 영업이익이 이 파운드리하고 LSI 사업부하고 보통 같이 포함돼서 결과가 나와요. 그래서 잘 우리가 이제 대충 어림짐작 잡아서 예측을 할 뿐이지 사실상 어느 보고서에도 삼성전자 정확한 파운드리 매출, 파운드리 영업이익 정확하게 나오진 않아요. 대충 대신에 이제 메모리 반도체를 확인하고 보면 아, 파운드리하고 LSI 사업부가 요 정도는 되겠구나 하는 거 어림짐작으로 해서 이렇게 잡을 수는 있죠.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특히 디램이죠. 강력한 현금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현금 흐름을 바탕으로 어떻게 보면 파운드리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있죠. 연간 한 20조 원 이상을 상회하는 그 이상 어떤 돈이 반도체에서 특히 디램에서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전략적 투자를 단행하고 있는 요 파운드리를 감안했을 때는 요 잉여 현금 흐름, 계속 나오는 디램에서 나오는 요 수익성 돈이 계속 받쳐줘야 된다. 왜냐? 이 돈이 계속 나와줘야지만이 삼성전자 가지고 있는 그 뭐 100조 넘는 현금에 또 마이너스 없이 계속 버는 돈으로 계속 재투자가 들어갈 수 있죠. 그래서 당분간은 이 파운드리 투자 확대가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디램 매출이 안정적으로 돼야 되고, 또 디램 매출이 안정적이려면 디램 가격 변동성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낮춰야 되겠죠. 제가 지금부터 이제 재밌는 이야기 여러분께 알려드리면, 삼성전자가 올해 제가 디램 매출이 안정적이려면 디램의 가격 변동성을 낮춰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디램의 가격 변동성을 낮춰야 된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올해 상반기 디램 수요가 급격히 늘어서 가격이 올라가는 국면에서 어떻게 했냐면, 보통 일반적으로 수요가 엄청 늘어나서 가격이 올라가면 어떻게 합니까? 그것을 계속 만끽하고 싶죠. 근데 삼성전자는 공급량을 즉시 늘려버렸어요.
공급량을 즉시 늘려가지고 지나치게 삼성전자 지나치게 디램 가격이 오르는 것을 제한했습니다. 그래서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삼성전자가 앞으로 안정적인 매출 디램에 지금 당장을 보는 것이 아니라 향후에 안정적인 디램 매출이 이어지려면 디램의 가격 변동성을 낮춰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가격이 급격하게 올라가 버리자 그런 올라가는 국면에서 공급량을 즉시 늘려가지고, 보통 공급량을 즉시 늘리기가 힘들거든요. 라인 깔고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는 생산성을 극대화시키면서 이렇게 공급량을 즉시 늘릴 수, 이렇게 공급량을 즉시 늘릴 수 있는 것도 삼성전자만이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삼성전자가 적극적으로 이 수급의 조절을 나서면서 가격의 변동성을 낮췄다. 근데 이게 중요한 것은, 여기서 더 중요한 의미는 또 뭐냐면, 이런 조절이 시사하는 바는 또 역으로 생각하면 또 디램 가격이 하락기에도 지나치게 내리는 것도 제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이 빠지는 것도 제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또 가격이 지나치게 빠지면 공급량을 조절함으로써 지나치게 내리는 것도 이제는 제한한다. 예전에 2018년도, 2017년도, 그때 2019년도 막 엄청나게 수요가 늘어나면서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다가 또 이제 공급이 확 늘어나니까 가격이 또 폭락하고, 그런 사이클은 이제 앞으로 삼성전자하고 이제 메모리 반도체, 특히 디램에서는 일어나지 않게 하겠다는 게 메모리 반도체 회사들의 전략인 것 같아요. 그래서 급격한 상승도 물론 없겠지만 반대로 급격한 하락도 이제 존재하지 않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다. 그래서 디램 가격의 가격 변동성 이제는 그렇게 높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게 핵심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격이 엄청나게 오르는 상황에서는 삼성전자가 디램 생산성을 극대화를 통해 가지고 매출 상승을 유도를 했다면 가격이 하락하는 국면이 예상된다. 그러면 삼성전자는 투자 축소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현금 흐름을 계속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삼성전자의 전략이다. 이렇게 함으로써 메모리 반도체의 수익성을 파운드리에 안정적으로 쓴다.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은 괜찮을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 정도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메모리 반도체와 파운드리 그리고 디램에서의 삼성전자의 전략을 엿볼 수 있다는 거 여러분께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파운드리 사업은 메모리 비해서 매출이 오르면 변동성이 적죠. 그래서 수익성이 계속 상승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파운드리 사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실제 한 3분기 영업이익률이 한 10% 정도 기록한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근데 4분기에는 15%로 지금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삼성전자가 파운드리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확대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그래서 미래의 어떤 사이클이 불확실한 메모리 투자하고는 달리 파운드리 투자는 매출과 영업이익률이 오르면은 수익성이 큰 부침 없이 계속 상승할 수 있다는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삼성전자가 앞으로 이제 수익성이 안정화되면 주가의 어떤 valuation도 한 단계 더 level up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삼성전자 파운드리에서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가 나오는 게 이제 멀지 않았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삼성전자에서 내년 한 4조에서 5조 영업이익률이 나오고 파운드리에서 내후년 넘어가면서 영업이익률이 정말 10조 뭐 그 이상 나와버리게 되면 안정적으로 그 수익이 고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삼성전자 주가도 한 단계 더 level up 될 수 있는 기틀을 마련한다는 것을 여러분께 다시 한 번 더 강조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